휴대폰 소액결제 한도, 아직도 그냥 넘기고 있진 않으세요? 대부분의 통신사에서 매달 자동으로 주는 소액결제 한도가 있습니다. 삼십만 원, 오십만 원, 많게는 백만 원까지. 배달앱이나 간단한 온라인 결제에 쓸 수 있는데 막상 제대로 다 써보는 사람은 많지 않죠. 그런데 이걸 현금처럼 바꿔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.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식인데요. 이건 대출이 아닙니다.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업체가 안내하는 상품권을 결제하고 그 결제 내역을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해서 당일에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구조입니다. 모든 과정은 비대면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신청부터 입금까지 보통 오 분 이내면 충분합니다. 무직자, 프리랜서, 대학생처럼 금융 접근이 쉽지 않은 분들에게도 이 방식은 현실적인 자금 마련 수단이 될 수 있는데요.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 드리는데요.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오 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소액결제 한도, 그냥 지나치면 사라지는 숫자일 수 있지만 필요한 순간에는 꽤 쓸모있는 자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